My stomach hurts, man. Filling me up with all this negative energy and shit. Like, I don't even know. What's the point? Like, I don't even. You just make me feel like shit sometimes. I think you should start to know that because as soon as you do, you can start to accept that.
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이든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또 에뛰드의 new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에 에뛰드의 new 쿠션을 소개해드렸잖아요. 오늘은 바로 마스카라 장인 에뛰드의 new 마스카라입니다. 저는 기존에 이 컬픽스 마스카라랑 에뛰드 마스카라 픽서 조합을 진짜 좋아했거든요. 저 말고 다른 분들도 굉장히 잘 쓰셨는지 이 기존에 있던 마스카라는 오 년 연속 curling 마스카라 일 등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제품이 이천이십 년 올리브영 어워즈 수상 제품이었는데요. 요렇게 더 업그레이드된 마스카라가 나왔다고 해서 엄청 기대를 하면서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지금 다른 makeup은 다 하고 마스카라는 안 한 상태여서 요거 여러분들이랑 같이 발라볼 거고요. 마스카라 역시 꼼꼼하게 리뷰해볼 건데 지속력, curling력, 워터프루프 그리고 smudge proof 테스트까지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품 리뷰 시작! 이번에 마스카라 맛집 에뛰드에서 새로워진 컬픽스 마스카라가 출시되었는데요. 국민 비엠 사백인의 손을 거쳐서 기존의 컬픽스 마스카라랑 내용물과 케이스가 완전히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기존 에뛰드 컬픽스 마스카라 블랙 색상은 블랙 케이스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마스카라의 경우는 에뛰드와 잘 어울리는 핑크 케이스를 가지고 있어요. 브러쉬의 모양 또한 달라졌는데요. 기존의 컬픽스 마스카라 브러쉬가 약간 통통한 편이었다면 새로워진 컬픽스 마스카라는 조금 더 길고 얇은 브러쉬 형태로 속눈썹을 한 올 한 올 올려주기 좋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색상은 총 두 가지, 블랙과 브라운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눈에 발라보기 전에 번지지는 않는지 워터프루프 테스트랑 smudge proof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마스카라를 발라주고 적당히 말려준 후에 손등에 물을 묻혀서 손으로 아무리 문질러도 지워지지가 않더라고요. 마스카라가 번져서 지워진다기보다는 그냥 떼어지는 느낌이었고요. 스머지 테스트의 경우에도 손으로 아무리 문질러도 번지지 않더라고요. 우리가 마스카라나 아이라이너 중에서 진짜 안 번진다고 해서 추천을 받았는데 내 눈에 올려보니 번졌던 경험 다들 한 번씩 있으시죠? 저도 그런 적이 있었는데 요거는 테스트를 해보니까 진짜 안 지워져가지고 여름에 사용하기 되게 좋은 마스카라 같습니다. 이제 이 제품을 제 눈에 발라줄 건데요. 제가 원래 속눈썹 펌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미 다 풀렸고 지금 속눈썹이 정말 엉망진창인 상태거든요. 과연 이런 저의 속눈썹까지 살려줄 수 있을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뷰러까지 다 해준 상태고요. 저는 블랙 컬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엄청 얇게 발리고 있거든요. 진짜 한 올 한 올 발리네요. 기존의 컬픽스는 약간 브러쉬가 두꺼워가지고 속눈썹 존재감이 엄청 빡 보이게 그런 식으로 발렸는데 이거는 엄청 인형 속눈썹 같이 한 올 한 올 연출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여러 번 이렇게 발라줄수록 속눈썹 길이가 점점 길어지는데요. 여러 번 발라줘도 되게 예쁘게 올라갑니다.
제가 요즘에 속눈썹 상태가 진짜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이렇게 얇게 발리는 게 좋거든요. 특히 요즘에 속눈썹이 지멋대로 오른쪽에 갔다가 왼쪽에 갔다가 이래가지고 딱 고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했는데 요거는 딱 속눈썹을 일자로 고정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curling력 어떤가요? 저 너무 만족! 지금 이렇게 발렸을 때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 속눈썹이 아주 빡 하고 올라갔죠? 진짜 구제불능 속눈썹이었는데 엄청 예쁜 속눈썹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 되게 깔끔하게 발린 거 보이시죠? 뭉치는 것도 없이 속눈썹이 진짜 깔끔하게 발렸고 정말 깔끔하게 올라갔어요. 지금 요렇게 다 발라줬는데 지금 시간이 정확히 아침 아홉 시 십삼 분이거든요. 요거 지속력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이따 저녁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에뛰드의 New 컬픽스 마스카라 지속력, curling력, waterproof, smudge proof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총평을 한번 해보자면 저는 일단 솔이 얇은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솔이 얇다 보니까 이쪽 눈 위에 묻지도 않고 속눈썹이 한 올 한 올 진짜 예쁘게 올라가더라고요. 예전에는 뭉쳐있는 속눈썹 표현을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한 올 한 올 이렇게 올라가 있는 표현을 좋아하다 보니까 전 이 마스카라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curling력이랑 지속력이 좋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저는 여기 이십사 시간 정도 curling이 이렇게 되어 있고 지속력이 좋다고 해서 아 이거 좀 이십사 시간은 좀 무리 아닌가? 라고 <laughs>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열두 시간 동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말 짱짱합니다. 요거 촬영하기 전날에 비가 와가지고 오늘 굉장히 꿉꿉한 날이었거든요. 그리고 마스크를 쓰면 습기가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속눈썹이 축축 처지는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요거는 아주 짱짱하게 유지가 되어 있었어요. 번지지도 않고 curling력도 좋고 지속력도 좋은데 요렇게 발릴 때 정말 예쁘게 발려가지고 여러분에게 new 마스카라로 완전 추천을 드립니다. 요새 나오는 에뛰드 제품들은 자꾸 정착을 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쿠션도 제가 정착을 해서 오늘도 바르고 왔는데 이 마스카라도 정착을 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마스카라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도 꼭 사용해보셨으면 좋겠는데 이게 올리브영에서 칠월 일일부터 원 플러스 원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딱 친구랑 하나하나씩 나눠 갖기 너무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구매하실 거라면 올리브영에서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저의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반짝반짝한 영상으로 만나요. 그럼 안녕!
My stomach hurts, man. You're filling me up with all this negative energy and shit. Like, I don't even know.